어떤 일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어떤 일을 할까요?
2번 부대, 2번 부대.
예. 예. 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3번 부대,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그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2번 부대,
어떤 일을 할까요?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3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2번 부대,
예.
걱정 마십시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네. 전명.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네, 그리 갑니다.
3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가자. 네, 네, 전명 그리 갑니다.
2번 부대.
예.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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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네.